여느 때처럼 매력적인 횟집을 찾던 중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 숙성회 사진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게시글엔 가격도 적혀 있었는데 구성 대비 너무 착한 가격이라 어디인지 꼭 찾고 싶었죠. 그런데 게시물엔 나만 알고 싶은 맛집이라고 해서 식당명이 적혀있지 않아 직접 찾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서를 찾고자 다시 게시물을 보는데 그 식당에서 숙성회만 파는 게 아니고 유린기도 함께 팔고 있더라고요. 보통 숙성회집에서 유린기를 함께 파는 곳이 많지 않아 이 둘을 동시에 검색해봤는데 사진 속 식당으로 추정되는 곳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식당에 전화해서 촬영 허락까지 받아냈으니 이제 소개할 일만 남았네요. 이미 다녀온 제가 그 식당에 대해서 살짝만 스포하자면 진짜 서울에서 이 정도 가성비가 가능한 게 놀라웠고 그 맛에 한 번 더 놀란 가성비와 맛을 둘 다 잡은 숙성 횟집이었습니다. 이번 영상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회사랑이 자신있게 소개하는 오늘의 숙성 횟집, 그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을 통해 보시죠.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서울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연화객당입니다. 연화객당은 올해 초에 오픈한 식당으로 훌륭한 가성비와 맛, 그리고 친절함을 겸비해 이미 동네에선 소문난 맛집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오픈 시간에 맞춰 방문했는데 벌써 두 팀이나 들어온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모든 자리가 꽉 채워졌죠. 참고로 식당은 다음과 같이 나란히 앉는 바 형식의 테이블이 대부분이었고 한쪽에 이 인 테이블과 사 인 테이블이 한 개씩 있는 비교적 작은 규모였기에 테이블을 원하시거나 사 인 이상의 일행과 오실 예정이라면 일찍 오셔서 자리 잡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오후 다섯 시가 되고 들어온 순서대로 주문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제 차례가 오기 전에 빠르게 메뉴를 살펴보았습니다. 메뉴는 보시는 것처럼 숙성회를 주력으로 팔고 있었고요. 제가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듯 그 가격은 저렴한 편이었습니다. 일 인 모듬회는 만 칠천 원, 이 인은 삼만 이천 원, 삼 인은 사만 육천 원으로 인당 만 육천 원 전후의 가격이었죠. 물론 저렴하다고 가성비가 좋은 게 아닌 모듬회의 종류와 양에 따라서 가성비 여부는 달라지기에 얼른 주문해서 오늘은 어떤 횟감이 있는지 그리고 그 양은 어느 정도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숙성회를 주문한 후에는 기본 안주와 장국이 나왔는데요. 기본 안주로는 구운 알새우칩이 나왔는데 이는 따로 양념을 했는지 그냥 알새우칩을 먹을 때보다 새우향이 부각되어서 맥주 안주로 정말 제격이었습니다. 그렇게 기본 안주를 먹으며 기다리다 보니 제가 주문한 회가 나왔어요. 지금 이게 모듬회 이 인분입니다. 이날 구성은 삼치, 전갱이, 광어, 참돔, 감성돔, 중방어로 구성되었으며 여기에 초양념밥과 감태까지 포함해서 삼만 이천 원입니다.
구성 대비 저렴하지 않나요? 서울에서 이 가격에 이 구성이라니. 우선 눈으로 본 가성비는 좋다고 보았습니다. 그럼 이렇게 나온 회는 그 맛이 어떨지 바로 먹어볼게요. 우선 제가 첫 번째로 먹은 건 광어. 그런데 광어는 총 두 가지 스타일이 제공되었는데요. 하나는 저온에서 단시간 숙성한 것과 또 하나는 다시마를 감싸 숙성한 걸로 단시간 숙성한 광어부터 먹어보았습니다. 단시간 숙성한 광어는 탱글한 식감이 돋보였으며 숙성된 광어 본연의 단맛이 달큰한 간장과 만나 감칠맛 좋은 단맛을 전해주는 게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할 맛이더라고요. 그리고 다시마에 숙성한 광어는 그 탱글한 식감이 조금은 약해졌지만 다시마가 주는 감칠맛을 고스란히 받아 감칠맛이 주는 행복함과 광어의 깔끔함을 동시에 즐길 수 있어 좋았습니다. 정말 다시마 숙성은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그런데 다시마 숙성의 여운이 쉽게 가시지 않아 다시마로 숙성했다는 또 다른 숙성회를 바로 먹어보았습니다. 그건 바로 참돔으로 다시마와 함께 장시간 숙성했으며 위에는 연어알이 얹어져 있어 역시 상당한 감칠맛이 몰아칠 걸로 예상됩니다. 이 참돔은 하나씩 먹으면 위에 얹어진 연어알이 떨어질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두 점을 동시에 집은 후 간장에 찍어서 먹어보았습니다. 이야, 진짜 미쳤네요. 우선 숙성을 오래 하여 활어스러운 탄력은 없었지만 조직감이라고 해야 할까요? 숙성 과정에서 생선살의 수분이 빠지며 살결의 식감이 도드라졌는데 이게 활어와는 또 다른 식감을 줘서 마냥 무른 게 아닌 씹는 맛이 또 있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식감은 거둘 뿐 진짜 메인은 참돔이 지닌 특유의 단맛과 다시마 숙성을 통해 생긴 진한 감칠맛으로 이 두 가지 맛이 간장과 만나 숙성회가 줄 수 있는 가장 큰 감동을 전해주는 듯 했습니다. 숙성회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맛있게 드실 거라고 생각했고요. 거기에 연어알이 추가적인 감칠맛도 줘서 감칠맛 하나만큼은 제대로 느낄 수 있는 한 점, 아니 두 점이었습니다. 여러분이 방문했을 때에도 다시마에 숙성한 참돔이 있었음 좋겠네요. 그런데 제가 이곳의 다시마 숙성회를 맛있게 먹은 건 맞지만 진짜 맛있게 먹은 건 따로 있어서 이번에는 제가 뽑은 베스트 숙성회를 리뷰해보겠습니다. 그건 바로 전갱이에요. 전갱이야 본래도 맛난 생선이지만 이곳의 전갱이는 레몬 껍질에 숙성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먹어봤는데 우선 레몬의 향이 가장 먼저 두드러지기보다는 전갱이의 담백함과 적당한 기름짐이 가장 먼저 느껴지고 계란 노른자 소스의 녹진한 질감 속에 새콤함과 감칠맛이 전갱이의 맛과 어우러지다가 어느새 자연스럽게 피어난 레몬향이 조화를 이루어 생소했지만 정말 맛있는 맛을 전해주었습니다. 참고로 이날은 선어 전갱이 중에서 원하는 퀄리티가 없어서 활 전갱이를 사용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진짜 남는 게 있을까 싶었습니다.
그 외에 삼치도 맛있게 숙성하셨고 감성돔은 숙성이 되어 감칠맛이 올랐으며 치밀한 육질이 돋보여서 숙성을 했음에도 식감 역시 좋았고요. 중방어는 대방어 정도는 아니었지만 적당한 고소함과 연하게 사각한 식감을 주어 전체적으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회의 양은 회만으로 배를 가득 채울 정도는 아니었지만 간이 세지 않은 초양념밥을 제공해주고 부족하면 추가 금액 없이 리필도 해주셔서 삼만 이천 원에 이 정도 구성과 양, 그리고 이 정도의 맛이라면 정말 기다려서라도 먹을만 하다고 보았어요. 그렇게 회를 다 먹고 난 후에는 뭔가 살짝 아쉬워서 메뉴를 다시 보는데 이번 식당을 찾는데 결정적인 도움을 준 이 음식이 보여서 한번 주문해 보았습니다. 바로 유린기죠. 닭튀김에 새콤달콤한 소스와 양배추, 고추를 곁들인 음식으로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원에 이 정도 양이라면 이 역시 숙성회만큼이나 푸짐한 것 같습니다. 이 유린기는 야채와 함께 크게 한입 먹어봤는데요. 우선 바삭한 튀김옷이 고소함을 넘어 구수함까지 전해주는 듯 그 맛이 풍성했고요. 닭고기 자체의 간이 강하지 않았으나 간장 양념이 튀김옷의 일부 배어 전체적인 간을 맞춰주고 위에 얹어진 고추는 매운맛 크게 없이 양상추와 함께 아삭한 식감을 주어 튀긴 음식이지만 느끼해질 틈도 없이 산뜻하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모듬회의 가격이 크게 부담스럽지 않다 보니까 이 유린기가 궁금하다면 모듬회와 함께 주문해서 드셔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게 저는 모듬회와 유린기까지 먹었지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주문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제가 주문한 건 바로 단새우 튀김이에요. 지금 이게 단새우 튀김으로 가격은 만 오천 원이며 머리채 튀긴 단새우와 밤고구마, 마늘 슬라이스를 함께 튀겨서 담아주셨습니다. 사장님이 얘기하시기론 고급 새우깡을 목표로 만들었다고 하시던데 그 맛을 보니 그 목표는 이루어진 듯 했어요. 우선 이 단새우는 껍질채 튀긴 거라서 자칫 이물감이 느껴질 수도 있지만 옛날 통닭의 튀김옷처럼 얇고 간을 더해 튀겨서인지 껍질과 튀김옷이 따로 노는 것 없이 껍질을 바짝 익힌 것처럼 바삭함과 갑각류 껍질 특유의 고소한 맛이 가득했습니다. 게다가 머리채 튀겨줘서 머리 안에 내장의 고소함도 함께 느낄 수 있어 새우깡스러운 맛을 내면서도 새우 특유의 진한 맛도 즐길 수 있었죠. 특히 단맛이 강한 단새우를 써서 더욱 맛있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연화객당의 음식을 정말 맛있게 먹었는데요. 보시다시피 가격대가 높지 않고 횟감도 다채롭고 무엇보다 숙성회의 맛이 워낙 좋아서 왜 지역 주민들이 줄 서면서까지 먹는지 충분히 알 수 있었습니다.
회뿐만 아니라 다른 음식들도 가격 대비 상당히 푸짐하다고 보았고요. 그런데 이곳이 매력적인 이유는 가성비도 가성비지만 사장님과 직원의 친절함이 한몫하지 않나 싶었습니다. 정말 친절하시고 동네 단골분들하고 친밀하게 지내는 모습이 이 식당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것 같았죠. 이곳 정릉이 주거지의 개념이라서 동네 분들에게 좋은 가격과 정으로 음식을 제공하셨지만 이곳 역시 물가 상승을 피할 수가 없어서 내년부터는 전체적으로 십 퍼센트씩 인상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서울권에서 이 구성의 모듬회를 이 가격에 파는 건 현실적으로 어려운 일이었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가격이 인상되지만 그렇다고 해도 구성 대비 가격은 여전히 좋은 편이기에 기회가 된다면 한번 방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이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